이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요. 딜교.
좋아요.
평타, 평타.
제가 방금 뼈, 뼈방패로 두 번 흡수했죠?
아, 요게 디테일의 차이구나.
저 그리고 Q도 안 맞았고.
잡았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평타, 끝.
평타.
아,
예.
잡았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예.
아, 레넥톤 라인전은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예.
확실히 아까 분보다는 조금 이제 조금 더 하시.
어, 잠깐만. 선이랩을 뺏겼네요.
아, 그럴 수 있죠.
어, 저분은 계속 분노가 쌓여 있고요.
예.
이 렙에 아무래도 W를 찍지 않았을까요, 저분은?
W일 것 같아요.
그쵸?
예.
지금 제가 소리를 듣지, 아, 서로 Q 안 맞았어요.
아, Q. 예. 안 맞았는데 일단 분노는 빼게 만들었고.
보-, 본인 분노도 빠졌죠?
예.
W. 어, 잠깐만.
아, 맞죠 이거?
Q, Q, Q. 어.
<laughs>
보-, 본인 분노도 빠졌죠?
예.
W. 어, 잠깐만.
아, 맞죠 이거?
Q, Q, Q. 어.
아, 안녕하세요.
Q 맞았어요?
평평 Q 이렇게 맞은 것 같은데요?
아니, 때렸어요, Q?
아, Q 맞았죠.
아, 그래요?
<laughs>
집 가는 거 한 번이에요?
예? 그럼 안 가야죠.
그럼요.
휴. 뼈방패 뺐고요. 오오오.
확실히 일 렙은 세트가 세요.
그러게요. Q라서 일 렙 Q라서 살짝 이제 레넥톤은 또 삼 렙부터 딜교가 좋기 때문에
근데 세트도 삼 레벨 괜찮아요.
이 렙 때 뭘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때려보면 알거든요. W 찍었으면 밑에 실드가 찰 거고 아니면 E, E 찍은 건데.
그쵸?
아, W 찍었네요.
더블 찍었네요.
네. 가는 척 하면서 W 빼고. 오!
어우.
잘 걸었네요.
바로 무빙하면서 더블유 중간에는 안 맞아주는 모습.
자, 여기서 삼 렙 찍고 딜교 한번 가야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Q 쓰고, 어우, 좋아요.
어, 여기서 점화 뺐으니까 잠깐 뺐다가
좋아요. 또 더블유 쿨이 없었기 때문에 예리했어요.
그렇죠. 어, 포탑 맞았네요.
어,
어떡하죠?
치킨 누구한테 가나요?
얍, 얍, 얍.
치킨.
안녕하세요.
아, 안녕히 가세요.
뿅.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역시
아하, 아쉽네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트 같은 픽으로는 쉽지 않아요.
예. <laughs> 수고하셨어요.
좀 더 악랄할 픽은 들고 오셔야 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해를 조금 부탁드릴게요.
예, 잘 봐주세요.
어?
아, 뭐야 이거.
어?
와우. 와우.
어, 잠깐만.
안 돼! 아! 말하다가 뚜까 맞았어. 어디 계시려나? 아, 여기 계시네요.
다시 한번 넘기기, 넘기기, 넘기기.
와, 근데 뭐야 이거.
와, 어, 뭐야?
와, 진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세잖아! <clears throat> 잠깐만, 질 수도 있겠네.
질 수도 있겠네가 아니라 좀 많이 불리해 보이는데? 이거 좀 길게 가져가야겠어요, 게임.
그러게요. 그러게요. 일단은 근데 점화가 빠졌기 때문에 점화가 오 분쯤 돌 거거든요.
네.
사 분, 사 분 사십 초? 오십 초?
예, 본인은 전멸 빠졌어요.
괜찮습니다.
자, 자, 이제 삼 렙 찍었고요.
일단은 네, 삼 렙 찍었고요.
우르곳도요, 삼 렙 찍었어요.
네, 이렇게 쉴드 삭제해주시고 평, 아, 이거는 근데 가서, 아, 괜찮습니다.
아, 잠깐만, 이러면 점화 쓰고, 어, 어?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 근데 이거 플래시가 살짝 그 있는 걸 까먹었.
아니,
아, 이거 잡았어. 아,
어, 어. 아.
잡았잖아요. 예! 아이,
근데 아까 건 솔직히 내가 왜, 왜 그런지 알죠?
예, 예. 아, 근데 아, 이게 말을 막 블로블로 하다, 하다가 이제 하다 보니까 집중이 좀 안 됐는데.
예, 예, 예.
아,
아, 이거 마지막 분이, 아, 디히님이 조금 집중력이 아쉬웠다.
아, 근데 뭐.